안녕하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요즘 가장 핫한 고배당 ETF, SCHD랑 JEPI. 도대체 뭘 사야 할까? 오늘 제가 그 고민 명쾌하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SCHD냐, JEPI냐. 사실 이건요, 단순히 ETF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투자 철학 중에서 내 길을 선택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일단 이 두 선수의 특징부터 딱 정리해 드릴게요. SCHD는 미래를 보고 배당금을 차곡차곡 키워나가는 스타일이에요. 반면에 JEPI는 지금 당장이 중요해요. 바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거죠. 비유하자면 SCHD는 꾸준히 달리는 마라토너, JEPI는 단거리 전력 질주를 하는 스프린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한 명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마라토너인 SCMD부터 만나보시죠. SCHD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배당 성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는 배당금 액수보다는요, 앞으로 이 배당금이 얼마나 꾸준히 그리고 많이 늘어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춘 ETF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인내심이 필요해요. 길게 보고 차근차근 모아가는 투자인 셈이죠.
와, 이 표를 좀 보세요. SCHD의 강점이 한눈에 들어오죠? 일단 운용보수가 0.06%예요. 이건 뭐 거의 공짜 수준이라 장기 투자할 때 전혀 부담이 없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겁니다. 배당 성장률이 연평균 12%래요. 와, 이건 정말 대단한 수치거든요.
아니, 그래서 월 76만 원이라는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요. 만약에 여러분이 10년 전, 그러니까 2012년에 딱 1억 원을 SCHD에 넣어뒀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럼 2022년에는 가만히 앉아서 월 평균 76만 원의 배당금으로 받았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배당 성장의 힘이죠. 물론 시간이 더 지나면 이 금액은 계속 불어날 거고요.
자, 이번엔 JEPI 차례입니다. 얘는 좀 특별한 기술을 써요. 바로 커버드 콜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아주 간단해요. 주가가 앞으로 오를 권리를 남한테 파는 거예요. 그 대신 매달 따박따박 월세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막 올라도 그 수익은 내 것이 아니지만 매달 안정적으로 높은 현금을 손에 쥘 수 있는 거예요. 시세 차익보다는 월세 수입에 집중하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JEPI의 프로필을 보니까 SCHD랑은 정말 다르죠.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이 배당률, 무려 10%에 가깝습니다. 정말 압도적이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그만큼 보수도 0.35%로 SCHD보다는 좀 비싼 편이네요. 그럼 JEPI는 어떨까요? 똑같이 1억 원을 투자한다고 치면 이건 뭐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바로 다음 달부터 월 70만 원 정도의 현금이 통장에 꽂히는 거예요. 와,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 예를 들어 은퇴하신 분들한테는 이보다 더 매력적인 제안이 있을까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두 ETF를 직접 맞붙여 보겠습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거북이 SCHD와 처음부터 빠르게 치고 나가는 토끼 JEPI. 과연 이 경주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네, 많은 분들이 바로 이걸 궁금해하실 거예요. 길게 보면 결국 누가 더 많은 배당금을 줄까요?
정답은 바로 11년입니다. 네, 딱 11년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 10년 동안은 JEPI가 주는 배당금이 더 많아요. 하지만 11년째가 되는 순간 드디어 SCHD의 배당금이 JEPI를 역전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거북이가 토끼를 따라잡는 순간이죠.
그리고 시간은 거북이의 편입니다. 20년이 지나면요. 와, 이건 정말 믿기 힘든데요. 내가 처음에 투자했던 원금 있죠? 그 원금 대비 배당률이 30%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1억을 넣었으면 연 3천만 원이 배당으로 나온다는 계산이죠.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자, 그럼 장기 투자자는 무조건 SCHD네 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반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혹시 우리가 배당이라는 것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투자의 목표가 꼭 높은 배당금이어야만 할까요?
한번 관점을 완전히 바꿔보죠. 매달 받는 용돈 같은 배당금이 아니라 내 전체 재산, 그러니까 총 자산을 가장 크게 불리는 게 목표라면 과연 그때도 SCHD가 정답일까요?
자, 이 그래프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줍니다. 시장이 좋을 때, 즉 상승장에서의 총수익률을 비교한 건데요. 여기 SCHD가 있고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SPY, 그리고 나스닥 100을 따라가는 QQQ가 있습니다. 어라? 근데 결과를 보니까 배당주인 SCHD보다 시장지수 ETF들의 성과가 훨씬 좋네요. 심지어 QQQ는 압도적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내 자산 전체의 덩치를 키우는 게 목표라면 사실 SCHD 같은 배당주보다는 SPY나 QQQ 같은 시장 지수 ETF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최대한의 성장을 원한다면 정답은 QQQ였던 거죠. 아, 물론 명심해야 할 건 있어요. 높이 올라가는 만큼 떨어질 때도 더 아플 수 있다는 거. 즉, 위험도 더 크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결론을 내려봐야겠죠? 과연 나에게 맞는 ETF는 무엇일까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딱 이 세 가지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답이 보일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의 투자 코치가 되어서 한번 딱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나는 당장 매달 월급처럼 돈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은퇴하신 분들이라면 네, 정답은 JEPI입니다. 둘째, 나는 아직 젊고 월급도 꼬박꼬박 나온다. 길게 보고 자산을 최대한 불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분들은 SCHD보다도 오히려 SPY나 QQQ 같은 성장주에 집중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이상적인 하이브리드 전략인데요. 한창 일할 때는 SPY나 QQQ로 자산의 덩치를 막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은퇴할 시점이 되면 그때 JEPI를 딱 추가해서 안정적인 현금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거죠. 정말 스마트한 방법이죠?
결국 모든 선택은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오늘을 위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일을 위한 자산 엔진을 만들고 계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스스로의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최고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